안녕하세요. 이번에 소개하는 여행지는 수도권 여행지로 경기도 광주시 남종면에 있는 정암천변의 벚꽃길과 인근에 있는 팔당 물안개공원 그리고 벚꽃 드라이브 길입니다. 여행지로 가는 이 342번 지방도로는 온통 벚꽃추로 순화하죠. 제가 봄철에 가장 좋아하는 벚꽃 드라이브 길입니다. 정암천변으로 늘어진 벚꽃이 너무 아름답죠? 색색의 우산이 설치되었다면, 내 여자 정비슷하지 않나요? 벚꽃의 화사함에 흠뻑 취하셨다면 길 건너 무란개 공원도 걸어보세요. 잘 가꾼 튤립꽃이 올라오고 농수벚꽃은 피어나는 벚꽃의 무게로 늘어지고 있습니다. 보행교도 완성되어서 들어갈수 있습니다. 가까운 곳에 있는 맛집 한곳 소개할게요. 주변에 펼쳐진 검단산 예봉산과 팔당호를 조망하면서 정성스럽게 차린 저염식 약선 요리를 맛볼 수 있는 품위 있는 맛집입니다. 식사가 끝나면 옆 건물로 이동하여 전망 좋은 카페에서 프랑스빌로 만든 각종 빵과 함께 차 한잔 하기도 좋습니다. 정암천에서 동쪽으로 수청나루까지 이어지는 약 10km의 벚꽃터널 드라이브도 강추합니다. 오늘은 아는 사람만이 소문내지 않고 즐기는 수도권에 있는 벚꽃 여행지와 인근 맛집을 소개했습니다. 다음 여행지에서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